근데 괜찮은데? 여기에서 킬 나오는 거면은 진짜 괜찮은 건데?
나약하군.
아무리 미야비가 풀돌이라고 해도 이게 소리를 터뜨리고 타이밍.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독점 발견! 착하지?
받아라.
아야. 아야! 아저씨! 왜 그러세요?
조심하세요.
자, 칼집이나 확인 완료. 이 칼에 맹세하리.
어지러지하네요.
끝이다.
여기서 한번 퉁 심시 터뜨려주고
파도를 일으켜봐요. 이때를 노려야지. 잡았다!
헛! 헛!
조심하세요.
가리는 칼집이나
유자 필살기 안 오나? 아, 까비.
다음 생에 보자!
천재야.
갔다 갔다 갔다. 아, 아까 이 타이밍에 나 놓쳐가지고. 오! <laughs> 잠깐만! 나 폼 아저씨 너무 싫어 진짜.
과연 양손에서 뭐가 나올까요?
자, 지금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아, 알려주지?
받아라. 나약하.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이거나 먹어라!
유자 스윙,
질서를 다시 세운
미야비,
내가 끝낼게!
확인 완료. 악즙참!
필살기 쓰면서 서리얼 터치면서 발도, 유즈하, 니콜 침식,
나 바빠.
미야비 이스킬 한 번 더,
용서는 피하세요.
니콜 갔다가
착하지?
천재.
다시 미야비 이스킬, 서리얼 터트리고 여기에서 니콜로 침식 한번.
잊지 말고 스마일!
받아라.
아, 이게 너무 빨리 바꾸면 침식이 안 터져. 여기 이게 문제야.
확인 완료.
어지러지하네요.
가리는 칼집.
파도를 일으켜봐요.
침식 터진 거 보고 넘어와야 되는데 에너지 부족하네.
알려주지?
방금 전에 그것 때문에. 아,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조심하세요.
야, 나약.
여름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받아주실래요?
헛!
어지러지하네요.
끝이다.
서핑타! 독점 발견! 착하지?
천재.
가리는 80년.
잔말 말고 가요.
유즈하 스윙, 미야비 콤보,
혼돈의 대학생.
니콜 에너지장 나와서 바로 필살기.
이 칼에 맹세하리.
니콜 필살기 쓰면 침식 터지고,
전부 다 먹어버리겠어.
확인 완료.
미야비,
나야.
어디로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유즈하, 니콜 에너지장 한 번 더, 미야비 이 스킬 다 털고.
돌려주지.
이거 이 정도면은 실전성 있는 거 아닐까요? 들어가자!
알겠습니다. 응? 야. 자. 물러가. 끝이다.
파도를 일으켜봐요. 그때를 누려야지.
아,
응?
이 스킬 긁고.
착하지.
확인 완료. 가리는 80년. 악즙.
오, 지금까지 좋은데?
어질어질하네요.
끝이다.
서핑
아, 서리를 보고 넘었어야 되는데.
한 번에 맞춰.
받아라.
괜찮아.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다음 생에 보자.
전쟁.
스윙 체조 켜주고.
잔말 말고 가요.
질서 다시 세운다.
내가 끝낼게.
확인 완료.
그때를 누려야지. 착하지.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예. 가리는 80이 나왔어.
어지럽 서핑 타임.
천재이다.
괜찮은데?
나약하.
잊지 말고 스마일.
받아라.
조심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1stack 부족할 때 이게 좀 짜증나는데 어쩔 수 없다.
별은
이거는 또 기다려야 된다.
받아주실래요?
강타, 오케이. 하지마라, 하지마라, 하지마라. 아, 하지마라. 아, 그거 하지마라. 아이씨, 하지마라. 아, 이 자식.
지원했습니다.
이 자식. 아프다고.
끝이다.
파도를 일으켜봐요.
확인 완료.
아, 이 서리를 손도 못 터뜨렸잖아. 너가 때려가지고, 이 나쁜 자식.
어질어질하네요.
나약함.
이거나 먹어라.
혼돈의 제약 없애리.
내가 끝낼게.
전부다. 이 칼을 맹세하리.
오히려 미야비가 명전이라도 잘 굴러가는 것 같다고? 뭐라? 뭐라?
그럼 예쁘지? 착하지?
바람. 야! 이 기술 계속하자. 자, 나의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전부 다 먹어버리겠어.
파괴 완료.
조심하세요.
용서는 없어. 헛! 끝.
선생님들 올라가세요. 거점 발견! 잡았다!
헛!
걱정 말고 저한테 맡기세요. 착하지?
중간에 얻어맞고 날아가는 거 빼고 하면은 지금, 왜냐면 또 미야비가 치명타 피해가 지금 100%가 안 되는 미야비거든요. 아직 니콜도 지금 육성 다 안 되어 있는 상태고 CP도 지금 100% 안 되어 있는 상태고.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요, 뭐 이 얘기 이렇게 많이 하냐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도 그냥 유즈하 후기 영상에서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다가 생각보다 반응이 뜨거워서 놀랐던, 그래서 원래 먼저 올라가려던 영상도 미루고 플레이 영상까지 올려버리게 된 그 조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뒤로 가기 누르시면 돼요. 근데 내가 이 조합에 대해서 조금 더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미야비, 유즈하, 니콜을 쓰는 이 조합, 여기에 대해서 영상을 보여드릴 때 제 계정이 풀돌 미야비다 보니까 좀 2돌파 이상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이클이나 정보가 좀 위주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시청자분들과 좀 협력을 해서 계정을 빌려가지고 명전 미야비로도 테스트를 했고요. 그리고 그냥 테스트만 한 게 아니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었던 부분, 유즈하한테 뭐 고유 디스크를 주는 방법, 니콜에게 파이톤을 준다라던가 아니면은 블루스를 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결론만 딱 뽑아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말씀드릴 건데, 일단 이 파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생각을 하실 때 절대 고점을 보는 파티다라고 생각하고 접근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애초에 미야비랑 유즈하를 쓰는 조합에서 내가 고점으로 올라갈 거면 차라리 소호카쿠를 연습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게 더 고점 보기 좋습니다. 제가 니콜을 처음에 추천드렸고 시청자분들하고 쓰면서 이거 좋다 재밌다라고 느꼈던 거는 정말 기존에 있던 캐릭터를 그대로 집어넣어서 굴렸는데도 점수가 되게 잘 나와서 좋다, 편하다, 여기서 오는 메리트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점이 튼튼한 조합이다 라고 생각하고 접근했던 거기 때문에 이 안에서 내가 조금 더 점수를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어느 정도 도전해보는 건 괜찮은데 세팅적인 부분이나 이런 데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오늘 테스트를 해보면서 니콜 세팅을 바꿔봤다 그랬잖아요. 니콜한테 블루스도 줘봤고요, 파이톤도 줘봤습니다. 4세트로. 그리고 블루스랑 파이톤도 조합해 써봤어요. 고점을 깎기 위해서 디스크를 바꾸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사이클을 깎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니콜의 이 스킬 홀드를 넣어야 된다라든가 아니면 이번 타이밍에는 미야비한테 혼돈을 주기 위해서 니콜로 가서 짧게 강화의 스킬로 혼돈을 터트리고 빠져야 된다라든가, 미야비의 발도를 쓰고 퀵 swap을 쓰는 타이밍을 조절해야 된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컨트롤 요소가 계속 들어가니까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쓸 거면 애초에 소우카쿠 연습하고 말지 굳이 니콜로 연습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냥 여러분들 쓰시던 세팅 그대로 쓰면 됩니다. 자, 유즈하 공격력 3000에 이상 장악력 맞추는 거 그대로 맞춰주시고, 디스크도 스윙 재즈 4개 그냥 그대로 써주세요. 여기에서 내가 조금 더 욕심내고 싶다고 하면은 돌파가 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유즈하 1돌파나 2돌파 되신 분들, 이런 분들은 고요 디스크도 고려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니콜의 디스크를 바꿔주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써봤을 때 2돌파 하신 시청자분 계정을 빌려서 테스트해보니까 2돌파 유즈하는 고요 디스크에다가 스윙 재즈를 니콜이 착용하는, 그렇게 해서 하는 것도 상당히 괜찮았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냥 세팅 안 바꾸고 써도 점수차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내가 점수를 더 올리겠다 하시는 분들이 방금 말씀드린 그런 접근을 하는 거고, 그냥 유즈하가 스윙 재즈 끼고 니콜이 고요 4세트 끼고 가시면 돼요. 다만 이제 니콜이 조금 더 데미지에 도움을 주려면 4번에다가 이상 마스터리 끼는 거 요거만 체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6번에 에너지 회복 그냥 쓰시면 됩니다. 니콜은 에너지 회복이 중요해요. 이거 절대 바꾸면 안 됩니다. 장악력 가지 마시고 이렇게 쓰고 스윙 재즈 2개까지 요렇게 썼을 때 사이클이 가장 이쁘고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영하실 때 조금 이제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연습실 들어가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우리가 실전에서 미야비, 유즈하, 니콜을 쓰다 보면은 유즈하로 달콤한 공포 만들고 니콜로 나오죠. 니콜로 그래서 이제 공격을 하다 보면 이 침식이 터질 수 있게끔 에테르가 계속 쌓일 거예요. 요게 계속 쌓일 건데 문제는 요 에테르가 터지는 게 우리가 보통 미야비랑 유즈하, 니콜 쓰다 보면은 퀵 swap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보면은 요게 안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니콜이 쳐야지만 터져요. 유즈하가 쳐서 안 터집니다. 그래서 중간에 미야비로 딜을 하다가 내가 지금 침식이 터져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순간이 생기면은 이때는 지체하지 마시고 니콜로 가서 니콜에 에너지 없어도 돼요. 여긴 지금 연습장이라서 에너지가 있는 상태인데 에너지 없이도 이 스킬 쓰면 에테르 공격을 하거든요. 상당히 빠릅니다. 침식이 터지는 거, 이 침식 글자가 터지는 거를 보고 넘어야 됩니다. 이거 하나만 신경 쓰시면 돼요.
야, 하, 자, 가람, 당신이 헛!
니콜 침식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필살기 털고,
야,
다른 거는 크게 신경 쓸 거 없습니다. 그냥 계속 여러분들 편하게 미야비 유즈하 니콜, 미야비 유즈하 니콜 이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여드리면은 발도를 던지고 유즈하 가서 강화특수 쓰고 니콜 나와서 필살기든 강화특수 쓰고 또 미야비로 나와서 필살기든 에너지든 있는 대로 6stack 만들어서 쓰고, 이거 명함에서도 굴러갑니다. 테스트 다 해봤어요. 명전에서도 굴러가니까 그냥 이거 있는 대로 그냥 굴리시면 돼요. 다만 지금 내가 스택이 부족한 상태에서 침식이 필요하다 했을 경우에만 니콜로 터지는 거 보고, 이 혼돈 터지는 거 보고 넘어간다.
그래야지 이 스택이 딱딱딱 맞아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것만 좀 신경 쓰시고 쓰면은 너무 괜찮다라는 말 드리고요. 세팅 쪽 다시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아까 우리가 이제 세팅에서 유즈하가 2돌파 이상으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유즈하한테 고유 디스크를 주고 니콜한테 스윙 체질을 주는 그런 세팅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 지원 캐릭터 둘만 보는 게 아니라 미야비의 세팅도 좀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저는 6번에 이상 장악력을 쓰는 걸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 유즈하가 2돌파가 되고 나면은 이제 6번에다가 공격력을 줘도 사이클이 잘 굴러가요. 유즈하가 2돌파가 되면 파티원들 전체 이상 축적 능력을 최대 35%까지 올려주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세팅을 좀 바꿔줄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 강습전은 에테르 축적 버프가 있어가지고 잘 굴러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강습전 버프도 바꿔가면서 계속 굴려봤습니다. 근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단 미야비, 유즈하, 니콜을 쓰는 파티는 고점을 보는 파티는 아니다. 다만 저점 보완이 매우 좋은 파티다. 그리고 육성에 대한 난이도도 크게 없다. 기존에 쓰던 유즈하, 니콜 그대로 갖다 쓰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사이클 부분에서도 크게 연구할 게 없다. 다만 중간에 침식이 필요할 경우, 특히 명전 유저분들, 미야비 명전으로 쓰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그 스택이 한두 개가 부족하거든요. 이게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2돌파 이상의 쓰기가 좋아지는 건데, 이 한두 개가 부족할 때는 빨리 니콜로 가가지고 니콜로 침식을 터트리면서 혼돈을 받아와서 미야비가 발도술로 쓴다. 요것만 체크하시고, 그리고 나서 만약에 내가 유즈하를 돌파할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돌파에 따라서 세팅을 조금 바꿔줄 수 있다. 그러면 조금 더 고점 보기가 좋아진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거 유즈하 무조건 전용 엔진 있어야 되는 건가요? 미야비 전용 엔진 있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전용 엔진 없이 유즈하가 꽝꽝이를 쓰거나 요란만 써도 가능하고요. 미야비가 대체 엔진 띠띠빵빵 이런 거 써도 가능합니다. 니콜을 썼을 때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 편안함. 이 니콜을 썼을 때 좋은 점은요, 우리가 비비안, 야나기, 버니스 이런 친구들하고 미야비를 많이 쓰잖아요. 이런 친구들하고 굳이 쓰지 않아도 충분히 좋은 점수를 낼 수 있다 라는 점이 이제 메리트인 거기 때문에, 내가 차후에 미야비 파티를 완성하기 위해서 야나기를 뽑아야 될까? 아니면 비비안을 나중에 데려오면 너무 늦을 것 같은데, 아니면 앨리스를 뽑아갖고 넣어줘야 될까? 뭔가 미야비 파티 완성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때, 그런데 내가 소호카쿠를 쓰기엔 좀 부담스러우실 때, 요럴 때 접근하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파티에 대해서 많은 관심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마 저보다 실력 좋으신 분들이 연구 계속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분들께서 혹시 발견한 게 있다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혹시 차후에 발견되는 거 있으면은 추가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재밌는 조합 앞으로도 재밌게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바.
Lost in a hollow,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nside the hollow we began.